우리는 남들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게 되면, 또 좋은 것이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그 좋은 것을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들의 자녀가 명문 대학에 수석으로 합격했다든지 혹은 정말 어려운 시험에 고시에 합격하게 되었다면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을 것입니다. 또 운전하다가 우리가 이렇게 신호를 지키다가 보면은 다른 차 뒤에 붙어있는 마크를 때로는 보게 되거든요. 아니면 뒤에 붙어있는 이런 문구를 보게 되는데 해병대 마크가 붙어있는 차가 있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인임을 상징하는 우리가 다 잘 아는 물고기 마크가 붙어있기도 하고 또 극동방송 주파수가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붙어있기도 하고 또는 세월호 희생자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 추모하는 마크를 붙이기도 합니다. 아마 내가 가진, 스스로가 가진 정체성이나 아니면 내가 소속되었던 그 소속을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랑스럽게 여기는 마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우리는 대한민국에 속해 있죠. 속한 나라에 우리 국격이 올라가게 되면 언제 그런 것을 느끼게 되면 해외로 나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이럴 때 느낄 수가 있죠. 자동 출입국 또 여러 가지 이런 대상국 혜택들이 있어서 출입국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지정 대상국에 가면. 그러면 아, 우리나라 국격이 이렇게까지 올라가서 다른 나라 국민들하고는 다르게 우리가 조금 쉽게 여기를 입국하게 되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면서 나라에 대한 어떤 자부심과 자랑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오게 되죠. 곧 있으면 7월에 여기도 나와 있지만 우리 청년부 단기 선교가 일정이 준비되어 있고 또 10월에는 우리 필리핀 다바오 단기 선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기 선교 가는 팀을 보면 비행기 안이나 이렇게 인천국제공항 같은 데서 보면은 같이 옷을 맞춰 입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니폼을 맞춰 입고 팀복을 입고 있는 것이죠. 또는 해외 의료봉사단이나 특별 구조대로 나가는 구조대 팀들을 보면은 유니폼을 맞춰서 하나의 옷을 맞춰 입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 단기 선교를 가는 자랑스러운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의료봉사 팀원이다, 구조대원이다라는 것을 당당하게 그 옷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살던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가장 큰 자랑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로마 시민이라는 것이 바로 아주 큰 자랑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세상을 주름잡고 있는 이 제국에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완전히 다른 사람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은 아니라 하더라도 노예가 아닌 자유인이라면 충분히 자유인의 신분을 자랑할 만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세상 보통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과는 도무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자랑거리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며 우리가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이 바로 엄청난 자랑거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복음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복음이 이 세상의 어떤 지식이나 신분이나 권력보다 월등하게 뛰어나고 너무도 나는 이 복음이 자랑스럽다고 여러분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예수 믿는 것은 그저 그렇고 별 차이가 없고 오히려 다른 사람이 내가 예수 믿는 거 알면 내가 손해보기 때문에 알리지 않고 부끄러운 것이라고 혹은 생각하십니까? 그럴 때가 있습니까? 물론 복음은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복음의 가치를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은 전혀 가치가 없는 것이고 별로 필요 없는 것으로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정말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인 나를, 우리를 별로 중요하지 않게, 때로는 별거 아니게, 아무렇지 않게 생각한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복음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는 우리는 때로는 초라해질 수밖에 없고 때로는 예수 믿는 것이 우리에게 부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고 그리고 천사들 앞에 서는 우리의 존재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복음보다, 우리에게 있는 이 복음보다 더 자랑스럽고 더 영광스러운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참 초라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이 두 가지 모습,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우리가 어떤 모습을 붙들고 나아가야 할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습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영광스럽고 당당한 모습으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이 짧은 두 개의 구절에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진리를 아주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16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 보면 복음이 세상에서는 충분히 부끄러워할 수 있고 무시도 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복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세상적으로 대단한 내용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충분히 무시당할 만하고 때로는 업신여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 그리스도의 힘은 바로 그 놀라운 반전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복음을 잘 모르고 판단하면 사람들이 판단하는, 세상이 판단하는 그런 판단을 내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음 안에는 모든 인간에게 너무나도 필요하고 너무나도 가치 있는 것이 이 복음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진정 복음의 가치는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 복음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유대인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복음은 세계에서 가장 힘이 있는 바로 이 로마인들과 상관이 없는 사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힘이 있는 사람들이 관심 없어 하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복음의 내용이 바로 로마에 의해 처형당한 죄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현인도 아니고 훌륭한 학자도 아닌 죽은 죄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바보로 보는 것밖에 되지 않는 일이 되는 것이죠. 또 자세히 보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그 당시에 너무나 보잘것없었습니다. 학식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사회에서 존경받는 사람도 아니고 직업도 없이 온 세상을 떠돌아다니며 얻어먹으면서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거기에 복음을 믿는 사람들도 지식이나 유명한 사람은 없고 대부분 천민이나 노예나 여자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이 천한 사람들이 믿는 복음은 천하고 부끄러운 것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내가 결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복음은 겉으로는 초라해 보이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내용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복음이 초라하게 보이는 것은 하나님의 놀랍고 뛰어난 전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잘난 체하고 교만하고 스스로 높은 채 하는 자들을, 그들을 속이기 위해서 복음을 포장하는데 초라한 것으로 포장하셨을 뿐이지 그 복음 안의 내용은 결코 초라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복음에 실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이유는 현실을 살아가는 데 그들의 문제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현실 문제에 별로 도움되지 않는다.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떠나게 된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엄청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보통 의술로는 고칠 수 없는, 절대로 고칠 수 없는 병들을 수도 없이 치료하셨습니다. 중풍병자도 고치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나병도 치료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리시되 사흘이나 나흘이나 되어서 시체 썩는 냄새가 나는 사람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굶주리고 있는 5,000명도 먹이셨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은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는 일만 하셨다면 어느 누가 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무시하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당장 유대인들이 필요로 하신 것들을 주지 아니하셨습니다. 그 대신 오직 인간의 죄 문제를 말씀하시고 그 죄를 해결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십자가의 길로 스스로 걸어가신 것입니다. 특히 오늘 사람들은 자신이 스스로 중요하게 여기는 이러한 조건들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인생에 있어서 실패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빚을 져서 노예 신분으로 있든지 돈이 없어서 가난하다거나 세상적으로 지위가 낮은 사람은 아무래도 이 세상에서 실패한 사람들로 생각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라 실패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실패한 사람들의 종교요, 부끄러운 사람들의 신앙으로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냥 단지 소극적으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이 정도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엄청나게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이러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이 복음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되는 말은 구원입니다. 우리가 언제 구원이라는 말을 사용합니까? 어떤 사람이 큰 어려움에 빠져 있는데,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는데 그 어려움에서 건져내서 살게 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예를 들어 배를 타고 가다가 파선이 되어서 무인도에 갇히게 되었는데 구조대가 이것을 발견하고 도착해서 벗어나게 되었다면 이 구조대가 무인도에 갇힌 사람에게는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희귀병에 걸리거나 죽을 수밖에 없는 병, 아니면 코로나와 같이 백신이 없었던 이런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도저히 살 수 있는 가망이 없는 사람이 있는데 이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와 백신을 개발한 사람이 나타났다면, 그러면 그 치료제 백신을 개발한 사람은 병에 걸린 사람에게 구원이 된 것입니다. 밤에 길을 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옆에 다가와서 칼을 옆구리에 살짝 찌르면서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빨리 지갑을 내서 줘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겁에 질려 있는 순간에 눈앞에 경찰차와 경찰들이 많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강도가 잡혀가게 되고 무사히 풀려나게 되었다면 그 경찰이 나에게 구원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이 사람을 구원한다고 할 때 복음이 구원하는 구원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은 배가 파손되거나 길에서 강도를 만나거나 죽을 병에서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더 근본적이며 더 본질적인 것입니다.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은 사람의 생명이 이 세상에서만 사는 것으로, 이 땅에서 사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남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원하는 구원은 이 땅에서의 삶, 생명의 연장, 생명이 연장시켜 주는 것, 이것을 의미합니다. 의사는 육체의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일을 합니다. 강도 맞는 사람을 도운 경찰관이나 파산하는 배에 있는 사람을 구조한 구조대원은 죽을 위기에 처한 사람을 도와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었습니다.
사실 인간들에게 이 세상에서 죽음을 당하지 않고 생명이 연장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이 세상의 생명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상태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세상에서 살고 죽는 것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죽고 난 후에도 살고 죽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고 죽는 것은 병이라든지 사고나 전쟁에 의해서 결정되지만 영원히 살고 죽는 것은 오직 죄 하나로 결정됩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죄가 해결된 사람에게는 영원한 삶이 주어집니다. 영원한 삶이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말할 수 없이 존귀하고 너무나 영광스럽고 지극히 행복하고 만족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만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고당하지 않고 육신이 오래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오래 사는 것은 단지 생명이 연장되는 것에 불과하고 진짜는 그 뒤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선 복음은 우리 인생들, 인간들의 영원한 운명을 바꾸어 버립니다. 인간들에게 정해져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살다가 죽는 것입니다. 죽음은 인간들에게 언제 찾아올지 모르지만 반드시 찾아옵니다. 다만 죽는 시간까지, 그 마지막 심판의 시간까지 우리의 삶이 연장되는 것, 지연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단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바로 지옥의 형벌의 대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숙명이었고 숙명입니다. 사람들은 미래를 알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점을 보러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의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죽음이요, 죽음과 지옥의 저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음은 우리를 이 영원한 죽음 지옥의 저주에서 우리의 영원한 삶과 운명을 바꾸어 버립니다. 바로 영원한 축복으로, 영원한 삶으로 우리의 미래가 변하는 능력을 이 복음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복음의 능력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언제입니까? 온 세상이 심판 가운데 있을 때, 지옥불 가운데 심판받게 될 때 우리는 천국을 향해 당당하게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세상의 권력자들과 부자들과 뛰어난 자들이 모두 소리를 지르면서 고통스러워할 때 우리는 담대한 모습으로 천국에 입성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에게, 인생들에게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이 세상을 아무리 똑똑하고 많은 것을 소유할지라도 지옥으로 가는 인생은 결국 실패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복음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죄의 세력으로부터 해방시켜서 진정한 자유를 허락해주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여기서 죄의 세력을 우리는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죄 가운데 거하고 여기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정상인 것 같이 생각되어집니다. 바로 우리에게는 무서운 탐욕과 혈기와 죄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본성의 지배에서 스스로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 죄의 본성에 갇힌 인생들은 감옥에 갇힌 것처럼 답답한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목적을 위해서 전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죄가 이끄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죄의 본성을 끊어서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지 않고 정욕과 탐욕의 노예가 되지 않고 정말로 옳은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우리가 이 세상을 옳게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죄와 사망에 갇혀있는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진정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는 죄를 지을 자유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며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또 복음에는 중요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을 얻는데 필요한 조건이 있고, 이것은 어떻게 하면 놀라운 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이고, 복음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구원 얻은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먼저 구원 얻는 조건은 오직 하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직 믿음뿐입니다. 여기서 믿음이라고 할 때 도대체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신 가장 중요한 말씀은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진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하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 죄를 대신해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믿으면 무조건 하나님의 영생의 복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만일 이렇게 믿는 것이 너무 간단하다고, 너무 쉬운 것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추가로 노력을 해야 된다든지 공로를 쌓아야 된다고 생각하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구원을 얻는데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실패했습니까? 크게는 유대인과 로마 카톨릭입니다. 유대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하고 자신들의 전통과 종교적 행위를 많이 믿었습니다. 금식과 십일조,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하나님께 도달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교만과 미움과 증오와 정죄하는 마음이 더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자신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마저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가톨릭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고행과 선행, 그리고 성자를 믿는 미신적 행위, 종교적 열심을 믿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는 구원받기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당시 아무리 종교적 노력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려고 해도 결코 영혼의 만족이 없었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나의 죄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끊임없는 고통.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장 17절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성당 계단을 무릎으로 오르면서 입을 맞추고 수많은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해도 할 수 없었던 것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단번에 해결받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믿고 난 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는 믿음으로 새 사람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새 사람은 일단 완전한 의인은 아니지만 의인의 자격을 얻습니다. 믿는 사람도 마음속에는 여전히 혈기나 거짓말하는 본성과 악한 습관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상태를 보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상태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새 사람이 됨으로써 믿지 않는 자와는 완전히 다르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해 전혀 예측할 수 없고 이 세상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있기 때문에 너무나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를 믿는 순간 세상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차별을 둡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어둠의 권세, 사탄이 바로 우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먼 미래를 염려하기보다는 바로 오늘 하루하루를 지금 현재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도 어른으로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믿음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 것도 믿음이고 믿음 후에도 계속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은 후에도 내 생각과 세상의 길을 부인하고 내 죄의 습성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믿은 후에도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를 믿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보다 더 설레고 기대되는 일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보다 더 진지하고 깊이 있는 성숙한 사람으로 되는 일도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보다 더 어렵고 이해할 수 없는 비밀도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결과는 너무나 엄청난 것입니다. 이 세상의 재물과 지식과 권력을 다 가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구원을 얻지 못하면 그 인생은 실패하게 되고 망하게 되며 완전히 무너져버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이 어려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쉬운 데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믿지 못합니다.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지옥의 형벌과 고통에 떨어질 이유가 바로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지 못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 자랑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 교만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나 쉬운 구원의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며 영원한 저주의 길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밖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구원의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리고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뜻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복음의 능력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복음을 삶 속에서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능력이 되는 복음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의롭게 하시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역사가 우리 삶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신 주님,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